트론과 비트토렌트 CEO 저스틴 선은 최근 썬펌프 프로젝트를 통해 폭등을 유발시켰었습니다. 그리고 차후에 나오는 신규 프로젝트, 트론과 비트토렌트를 합쳐 나오는 어마무시한 신규 거대 프로젝트 비트론 출시가 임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해외에서 진행하는 각종 airdrop 이벤트나 코인 생태계 속보 등 다양한 인플루언서들이 참여하는 커뮤니티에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18년까지 비트토렌트를 소유하고 있던 창시자죠. 2018년에 비트토렌트 지분 100%를 저스틴 선에게 넘기고 잠적하였었습니다. 이 원년 창시자 브램 코엔을 우연히 만나게 돼서 인터뷰까지 진행을 했었는데요. 정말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부스 앞에서 사인을 해주고 있더라고. 이분인데 지금 가려서 잘 안 보이시죠? 여기 계신 분이 브램 코엔입니다. 이분이랑 약 3분 정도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뭐 카메라를 끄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영상에는 담지 못했는데 비트토렌트를 되찾기 위해 법적 싸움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는 단 한마디를 하고 사라졌는데요. 너무 싸게 팔았다. 그게 내가 되찾으려 하는 이유다. 라며 말을 했습니다. 정말 이거 놀라운 소식이고 지금 비트토렌트와 트론을 합쳐 비트론 탄생까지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이 창시자 코엔의 발언은 역사적인 발표를 앞둔 저스틴 선에게 굉장히 불편한 소식입니다. 최근 저스틴 선이 가지고 있는 야심은 바로 트론의 mainnet을 활용하여 밈코인들을 만드는 거였습니다. 그게 바로 썬펌프 프로젝트이고요. 그걸 통해서 지금 어마무시한 상승이 일어났었죠. 솔라나 같은 경우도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솔라나도 동반 상승을 했었던 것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도그 위엣, 봉크, 페페, 최근 바이낸스 상장한 베이비도지 등이 있죠. 이런 애들이 상승을 해주니까 솔라나도 역대급 상승을 이뤄냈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브램 코인이 나타나 고춧가루를 뿌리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다 할 프로젝트를 보여주지 못했던 트론과 저스틴 선은 비트토렌트를 띄우기 위해서 최후의 선택, 합병을 선택했는데요. 야심과 저스틴 선이 그리는 비트토렌트의 미래는 말 그대로 엄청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코엔이 자신이 만들었던 이 비트토렌트를 되찾으려 지금 나타난 것이고요. 이 블룸버그와 CNN은 서로 앞다투어 이 소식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트론의 CEO 저스틴 선은 2018년 비트토렌트를 인수하며 세계 최대의 기술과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포부 아래 인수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그 당시 많은 매체들은 굳이 왜 인수를 하냐라는 물음표를 던졌지만 그 물음에 최근 답을 해낸 것 같습니다. 트론 생태계를 이용한 밈코인들이 연일 대박을 터뜨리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 우여곡절을 겪으며 트론 기반의 썬펌프 프로젝트에서 밈코인을 발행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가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상승을 주도했었습니다. 코인의 가격은 현재 가치보다 미래 가치로 정해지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솔라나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을 잡기 위해 세상에 태어난 솔라나는 출시부터 엄청난 기술력으로 치고 올라왔는데요. 그 이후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솔라나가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간 게 만든 1등 공신들이 바로 이 밈코인들이었습니다. 다들 아시죠? 도그 위에 베이비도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솔라나의 지배력에 도전하겠다는 게 저스틴 선입니다. 아직 시작 단계이지만 트론의 기술력은 USDT, 테더가 트론 전송 시스템을 사용할 만큼 기술력만큼은 솔라나에 뒤지지 않는다는 그의 자신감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트론의 가치를 끌어올려 비트토렌트와 병합하여 만들어 탄생시킨 비트론은 사면타석 홈런을 만들겠다는 저스틴 선의 계략인데요. 비트론으로 세상을 지배하겠다는 그의 야심은 곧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항간에는 저스틴 선의 순수 자산은 20조가 넘는다고 밝혔는데요. 시총 20위권의 코인 2개를 들고 있고요. 암호화폐 거래소 HTX까지 소유하고 있는 저스틴 선의 야망은 정말로 현실이 될지 모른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트코인은 1억을 넘어 1억 4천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당선과 비트코인의 반감기, 여러 호재가 겹치며 지금 코인 시장은 그야말로 대불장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시장에서 관망만 하고 계신가요? 너무 많이 올라 투자하기 무서우신가요? 올해 초 비트코인은 현물 ETF 승인으로 제도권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올해 안으로 금의 시총을 뛰어넘는다는 뉴스들도 흘러나오고 있죠. 세계의 은행이라는 월가는 블랙록, 피델리티를 중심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자본의 흐름대로 움직이는 기관입니다. 전 세계 각지의 금융기관들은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도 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들이 사고 있는 현실과 지금의 가격이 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본격적인 대불장이 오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10만 달러를 넘어 1월 트럼프의 취임식을 재료 삼아 내년 상반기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코인 투자는 신중해야 하며 잘 알아야 합니다.
각 코인들의 재단 운영, 속보, 정보 등 다양한 정보를 통해 투자를 하셔서 자신이 어떤 곳에 투자하시는지 아셔야 한다는 말씀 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커뮤니티 소통방입니다. 거래소 관계자, 유튜브 크리에이터, 블록체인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있는 소통 창구인데요. 제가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고 있고 투기성 자산으로만 인식을 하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정확한 정보를 알고 투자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대한민국 넘버원 커뮤니티 방 들어오셔가지고 외국에서 진행되는 각종 airdrop 이벤트나 상장 소식, 호재 소식 등 가만히 들어만 오셔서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최근 코인 동향이나 블록체인의 생태계에 대해 전문적으로 알고 있는 정보를 공유하며 조금이나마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업계에 10년간 종사하고 있고요. 세계적인 블록체인 컨퍼런스 KBW 토큰 2049에 초대되어서 이 KOL들만 들어갈 수 있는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 있습니다. 무려 3200명가량이 들어있는 방이고요. 이 모든 사람들이 사실상 이 세계를 흔들고 있는 블록체인 관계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정보들을 토대로 대한민국 넘버원 커뮤니티를 형성하게 되었고요. 아는 사람들만 아는 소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은 못 받고 있고요. 한 100분 정도만 추려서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냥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각종 airdrop 이벤트 그리고 뉴스에는 알려지지 않은 블록체인 관련 이슈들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요즘 같은 불장에서 돈을 벌기에는 굉장히 쉬운 일입니다. 허나 알고 투자하는 사람은 평생을 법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은 결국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어렵다는 말씀 덧붙입니다. 아래 보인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100분 가량 받고 있으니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참여하셔가지고 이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를 합쳐 만든 신규 프로젝트 비트론의 출시로 역사적인 상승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브랜 코엔 비트토렌트 원년 창시자는 이 돈 냄새를 맡은 거고 어떻게든 저스틴 선에게 비트토렌트 되찾기 위해 모든 것을 다 하겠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허나 모든 100% 지분을 다 넘기고 나왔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찾기는 어렵다 봅니다. 그냥 간단한 이슈로 넘어갈 것 같은데 너무 시청자 여러분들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사람이 지금 빈털터리가 된 이 상황에서 조금이나마 우리는 그냥 호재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비트토렌트 출시로 인해서 역사적인 상승이 일어날 것입니다. 조금만 버티셔서 물 타실 분은 물 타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코끼리였습니다.